구강 운동량과 충격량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앞선 단원에서는 지난 월요일 날 강의를 통해서는 중력에서 나타나는 물체의 운동과 또 함께 중력으로 인한 지구 환경과 어, 지구에 있는 생명체들이 어떤 영향을 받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오늘은 충, 운동량과 충격량을 이야기에 앞서 관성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하려고 해요. 근데 관성 하니까 지난주에 우리가 뉴턴의 운동 법칙에서 배웠죠. 그렇죠. 제일 법칙에서 나왔습니다. 제일 법칙이 바로 관성의 법칙이죠. 어, 관성의 법칙은 어떤 물체가 현재 움직이고 있는 상태를 계속 유지하려는 성질이에요. 어, 우리 이건 너무 당연하게 우리는 생각할 텐데 고대 시대만 해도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사람은 워낙 유명한 사람이지. 어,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어떤 물체가 움직이려면, 운동을 하려면 외부에서 힘이 있어야 된다. 외부에서 힘이 없으면 물체는 움직이지 않는다 라고 했어요. 하지만 그 이후로 여러 가지 사람, 여러 사람에 의해서 특별히 갈릴레이나 뉴턴에 의해서 이야기가 되어진 게 바로 관성이라는 거의 존재예요. 어떤 물체가 운동을 하려면, 어떤 물체가 운동을 하려면 그 운동하는 성질을 유지하려고 하는 걸 가지고, 성질을 가지고 있다. 운동을 유지하는 성질, 어, 순서가 바뀌었네. 운동을 유지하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갈릴레이 갈릴레오는 이런 실험을 했어요. 사고 실험을 했는데 아무런 힘을 매끄러워서 아무런 힘 받지 않는 이 곡면에다가 뭐 이렇게 볼 같은 데다가 공을 놨어. 그럼 이 공이 떨어져서 어디까지 올까? 그렇지. 같은 높이인 이 지점까지 오게 될 거야. 굴러서 이렇게 오겠지? 오게 될 거예요. 더 높이 튀어 올라가지 않겠지. 여기서 힘을 주지 않고 가만히 살짝 놨으면. 근데 그릇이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그릇이야. 이런 그릇이다 생각해봐요. 그럼 어디까지 올까? 이 거리만큼 이렇게 갈까? 아니지. 이렇게 같은 높이만큼만 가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경사면이 더 완만하다면 어디까지? 그렇죠. 더 완만하면 또 여기까지 오겠죠. 그러면은 이 경사면이 이렇게 평평하다면 어디까지 갈까요? 공은 굴러서 굴러서 같은 높이가 될 때까지 계속 갈 거라는 거죠. 끊임없이 끝없이 나아갈 거라는 거죠. 그럼 이런 걸 사고 실험을 통해서 갈릴레이가 어 물체라는 거는 물체라는 거는 어떤 물체가 움직일 때는 스스로 그 움직임을 계속 유지하는 성질이 있다라는 것들을 나타냈고, 이거를 우리가 앞에서 배운 것처럼 뉴턴은 물체의 관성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관성에 표현합니다. 요 관성은 엄밀하게는 뉴턴의 운동법칙 제이 법칙인 F는 엠에이라고 하는 법칙에서 살펴보면 관성이라는 거는 질량이 없는 상태를 말하는, 힘, 외부의 힘이 없는 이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외부의 힘이 없으면 어떤 질량을 가진 물체가 당연히 가속도가 함께 영이 나오겠죠. 그랬을 때 물체 운동이 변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사실은 어, 힘이 없으면 가속도 영인 것, 즉 이거는 일 법칙이 아니라 이 법칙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잖아. 관성의 법칙은 분명 일 법칙인데 이 법칙인 가속도 법칙으로 생각을 해봐도 해결이 되는 부분이야. 근데 굳이 왜 일 법칙, 관성의 법칙을 이야기할까? 혹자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떤 학자들은 질량이라는 존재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뉴턴이 관성의 법칙을 이야기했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관성이라는 거는 어떤 물체가 운동을, 자기의 운동 상태를 유지하려는 그 운동을 유지하려는 그 성질을 우리가 관성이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관성은 어떤 게 클까요? 책에 잘 나와 있는데 이게 아주 핵심이야. 관성이라는 거는 방금 뉴턴의 이야기를 하면서 언급했지만 결국에는 관성이라는 거는 질량이라는 존재가 그 물체의 관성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나중에 우리가 질량을 측정할 때도 관성이, 물체가 가지고 있는 관성의 양을 측정을 통해서 재는 관성 질량이라는 것도 존재를 하거든. 즉 관성 법칙은 물체가 현재 운동 상태를 현재 운동 상태를 유지하려는 성질을 말하는 거고, 그 말은 다시 말해서 아무런 힘이 작용하지 않으면 정지해 있는 물체는 계속 정지해 있고 움직이던 물체는 계속 운동을 하는데, 이 운동을 유지한다라는 거는 우리가 여기다 쓸게요. 책에다가 쓸게요. 운동이라는 거는 선생님이 계속 이야기하는 거 두 가지가 있죠. 운동은 크기, 다시 말해서 빠르기와 방향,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 벡터 값이었어요. 그래서 운동을 유지한다라는 거는 방향이 바뀌지 않고 크기, 즉 빠르기가 바뀌지 않고 일정하게 움직인다라고 해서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등속 직선 운동을 계속한다. 어떨 때? 힘이 작용하지 않을 때. 힘이 작용하지 않을 때 라는 얘기예요. 자, 그런 실례가 잘 나와 있죠. 우리가 버스를 타고 가다 보면 많이 경험할 수가 있어요. 버스가 갑자기 정 출발을 해요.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버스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뒤로 쏠리죠. 왜 뒤로 쏠리지?
왜 뒤로 쏠리지? 나는 여기 그냥 서 있는데, 사실은 그림은 이렇게 나와 있지만 나는 여기 이렇게 서 있는데 이 버스가 이렇게 이동하면서 내 머리는 그대로 있으려고 하는데 내 발만 끌고 가는 거야, 마찰력에 의해서. 혹은 내 몸은 이 의자 등받이에서 그대로 버티고 있는데 나는 가만히 있는데 이 차가 출발하면서 의자 등받이를 통해서 나를 끌고 가는 거야. 내 머리만 뒤로 젖혀지는 거죠. 어, 잘못하면은 어, 목이 다치겠지, 목 디스크 걸리겠지. 요런 상황들, 이게 바로 관성에 의해서 나타나는 상황이죠. 반대로 열심히 버스가 가고 있다가 갑자기 브레이크를 잡았어요. 갑자기 멈췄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나는 달려가는 속도대로 계속 달려가려고 해. 근데 브레이크를 잡고 버스가 브레이크를 통해서 외부 마찰력에 통해서 멈춤으로 인해서, 멈춤으로 인해서 내 발도, 버스하고 붙어있는 내 발도, 버스에 닿아있는 내 엉덩이도 마찰력이 작용하는 등등의 조건으로 인해서, 혹은 내가 앞을, 앞에 의자를 버팀으로써 잡는 등등에 의해서 나는, 나는 계속 가고 싶은데 이렇게 내 몸을 계속 가려고 하는데 내가 멈추게 되는 거야. 이 엉덩이 붙어서 내 몸이 앞으로 쏠리는 거죠. 이런 경우를 우리가 관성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관성을 느끼는 경우죠. 실예로 몇 가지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많이 다루는 거, 어, 나중에 영종에 가서 농사일을 하게 된다고 할 때 볼 수 있는 그런 경우인데, 이런 망치가 있어요. 망치에 자루가 있어요. 영종에는 곡괭이가 있거든. 곡괭이. 곡괭이 이렇게 자루에 매달려 있고, 이게 똑같네. 곡괭이랑 망치랑. 얘는 망치, 얘는 곡괭이. 그래 똑같네. 자, 이게 자루가 빠져요. 이 여기에 쇠뭉치가 있고 여기 자루, 나무 자루가 있는데, 이게 빠는 경우에 안 빠지게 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아래로 이렇게 이걸 아래로 쿵쿵 내려 찍는 거야. 탄탄한 바닥에다가 내려 찍는 거야. 그럼 이 자루와 자루와 곡괭이가 함께 내려오다가 바닥에 덜컥 멈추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가속, 속도를 가지고 움직여. 얘네가 속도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다가 이 자루는 바닥에 탁 침으로 인해서 멈추는데, 그럼 이 곡괭이는 어떻게 멈춰? 계속해서 관성에 의해서 밑으로 내려가려고 하죠. 그럼으로 인해서 여기에 꽉 껴지는 거지. 아, 실제로 반대로구나. 곡괭이 자루가 아마 그 요 방향일 거예요. 거꾸로 돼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거꾸로 머리 뒤, 뒤로 돌려서 여기를 치는 거죠. 망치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치는다라든가, 아니면 우리가 어, 김포에서 가끔 이렇게 서서 이불을 털죠. 두 사람이 어, 그래서 이불을 털죠. 이불 어떻게 털어? 위로 들었다가 위로 들었다가 아래로 펄럭 하잖아. 이게 위로 올라가다가 아래 펄럭 하잖아. 무슨 말이냐? 이불을 위로 쭉 올리고 있을 때 여기 있는 모든 붙어있는 먼지들이 같이 위로, 위로 속도가 위로 올라가고 있어. 올라가고 있는데 갑자기 팔을 확 잡아당겨서 이불만 잡아 내리는 거야. 그러면 이 먼지들은 올라가던 관성 그대로 위에 올라가, 올라가고 있고 이불만 밑으로 끌려 내려오는 거죠. 음, 이런 것들이 관성을 이용한 현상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실제로 어, 검정고시에서는 여러분들이 관성이 어떻게 적용되는지와 또 함께 관성의 크기는 결국에는 질량의 크기와 같다. 어, 조금 연관에 관성과 상관은 없지만 중력의 앞에서 말했던 중력의 경우에도 이런 물체가 있을 때 질량이 작은 물체, 큰 물체가 있을 때 이 중에 누가 중력이 크다? 당연히 질량이 큰 물체가 중력이 크고 작은 물체는 질량, 작은 물체, 질량이 작은 물체는 중력이 작다라는 것들을 함께 염두에 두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것과 연관해서 이게 중력의 크기를 이야기했다라면 어, 위치 에너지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은 높이에 있을 때는 질량이 M과 M 같은 높이에 있을 때 이 둘 중에 누가, 그렇지, 질량이 큰 게 위치 에너지가 크다. 하지만 높이가 다를 때는 높이가 다를 때는 높이가 다를 때는 질량이 같고 높이가 다를 때는 높은 위치에 있는 게 위치 에너지가 크다라는 이런 것들을 관성의 크기와 함께 이야기하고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